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박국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하박국 일 장 하박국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 하박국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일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박, 하박국 일 장 하박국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예, 뒤에 목사님 도와주시고요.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일 장 일 절 읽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함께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귀한 위로와 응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분명 듣고 일하십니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는데요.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언제인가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환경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혹은 몸이 피곤해서 힘들 때도 있습니다. 혹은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해서 마음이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을 살면서 아마도 가장 힘들 때는 어떤 때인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저는 그때가 가장 힘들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의 머리로는 압니다. 분명 우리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실 거야. 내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을 하셨어. 우리의 머리로는 그것을 알고 있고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들은 그 말씀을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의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 상황이 힘들고 어려운데 그런 상황 가운데 열심히 기도하다 보게 되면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의 응답이 즉각적으로 혹은 내가 필요할 때, 어려울 때 응답되지 않다 보게 되면 우리 마음속에 나도 모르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듣기는 들으시는가? 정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게 맞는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어떻게 이렇게 어려움들이 나에게 지속될 수 있는가? 내 어려움은 왜 끝나지 않는가? 내 기도는 왜 응답되지가 않는 것인가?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부르짖어서 기도하고 때로는 금식 기도도 하고 철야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빠지지 않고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게 되면 정말 많이 힘들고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나를 혹은 배반하더라도 내 뒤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면 내 마음에 소망이 생기고 위로가 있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생기는데, 하나님마저 나를 버리신다고 한다면, 하나님마저 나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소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금 일어날 희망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들 때는 어때, 어느 때가 가장 힘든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물론 우리의 머리로는 지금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렇지만 머리로 아는 것과 마음으로 느껴지는 것이 때로는 맞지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 되면 참 많이 우리의 마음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집니다. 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선지서에 기록된 이 말씀은요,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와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내용으로 본문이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그리고 좀 뒤에 가보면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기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보게 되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부르짖어도 호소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들으셨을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 자체가 그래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도 우리 주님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다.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주위에 있는 수많은 죄악들로 말미암아 이런 어려운 일들, 악을 행하는 일들 때문에 하나님한테 기도했는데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하박국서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한 시대적인 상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둘로 나뉘어졌잖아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졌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을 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 남유다도 점점 점점 쇠퇴해집니다. 모든 왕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이방신을 섬기다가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했고 남유다도 한 여덟 명 정도의 왕만이 하나님을 섬겼던 나라입니다. 수많은 왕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윗의 길로 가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라가 점점 멸망해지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언을 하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나라에는요, 각 나라마다 남아있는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울부짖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마지막에는 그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한 울부짖음에 대해서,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자들의 울부짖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답변을 내리시는지 그 내용이 이 하박국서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하박국 선지자가 내가 부르짖어도 라고 이야기하고 있을 때 이 부르짖는다는 얘기는 우리가 보통 새벽 예배 끝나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잖아요. 목소리만 높여서 하나님 앞에 단순히 큰 목소리를 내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소리의 볼륨만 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을 의미하냐면 죽어가는 상황 있죠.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서 마지막 힘을 짜내고 목숨을 걸고 내 목숨을 살려달라고 부르짖는 것, 처절하게 부르짖는 모습, 그런 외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하박국 선지자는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자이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주위에 있는 행해지는 수많은 악행들, 그래서 강포라고 하는 것은 악행들을 이야기하고 무력으로 누군가를 진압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수많은 주위에 있는 상황들을 보면서 악인들이 잘 되어지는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겁니다. 내 목숨을 내어놓고 내 민족을 향하여서 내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목숨을 내어놓고 그렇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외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살려달라고 고함을 치고 있는 거예요. 주위에 있는 악행을 일삼는 자들을 심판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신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고통 속에서 살고 있는 자신들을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면 우리가 고통받고 있는 이 상황을 보시지 않겠어요? 이렇게 외치고 외치고 처절한 몸부림 속에 살려달라고 고함을 쳐도 듣지 않으시는 듯한 그 하나님을 향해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마음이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은 부르짖어도 듣지 않으십니다. 그런 가운데 죄악이 만연하고 율법이 해이해지고 정의가 시행되지 못하는 그런 사회를 바라보면서 악인이 의인을 둘러싸고 있고 그들이 마치 승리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안타까워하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 중에서 그래도 우리 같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따르는 자가 어찌 우리가 이렇게 고통을 받아야 합니까? 율법이 해이해지고 있습니다. 율법이 온전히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고 있지 않습니다. 악인이 의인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의인들이 이렇게 고통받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찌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호소하고 있는 이 하박국 선지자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응답을 해주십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대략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반복적으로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주위에 일어나게 되는 국제정사의 변화를 통해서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들을 위해서 어떻게 일하는지 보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겨지지 않을 만한 일들이 곧 있으면 너희들 눈앞에 펼쳐지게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제국으로 인하여서 멸망했죠. 이 앗수르 제국이라는 곳은 그 근방에 있는 모든 세력들 가운데, 국가들 가운데 가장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주위에 있는 많은 나라들을 정복해 나갔던 나라들입니다. 굉장히 포악하고 잔인했던 나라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새로운 세력을 일으키실 것을 오늘 성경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요, 갈대아인들을 일으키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갈대아인들은 우리가 잘 아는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앗수르가 무력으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을 억압하고 정복했는데 성경 말씀에도 칼로 흥한 자가 칼로 망한다고 말씀했던 것처럼 잔인하고 극악무도했던, 난폭함이 극에 달했던 이 바벨론, 그들을 통해서 앗수르 제국도 결국에는 멸망하게 되고요. 이 바벨론의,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가 바벨론에게 점령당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여러 가지 내용들을 복합적으로 요약을 좀 해보자면 하나님께서 이 하박국 선지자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이 모든 상황이 영원할 것 같지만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예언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봤을 때, 이 유대인들이 봤을 때, 하박국 선지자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봤을 때 의인이 고통받고 하나님의 율법이 정의가 온전히 실현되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부르짖고 부르짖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셔 라고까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고 부르짖고 있는데 그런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은요 지켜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한번 지켜봐봐. 분명히 무슨 일이 있을 거야. 내가 한 나라를 세울 거야. 그 나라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는지 봐. 하나님은 나 여호와가 살아있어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시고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를 보여주게 될 거야. 근데 그 증거가 뭐냐면 너희들이 보기에는 그 앗수르가 영원할 것 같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놀라운 군사력을 가지고 찬란한 영광을 가지고 있는 그 앗수르가 영원할 것 같지, 너희들이 보기에 새로운 나라를 내가 세울 것이다. 그리고 그 나라를 통해서 그 앗수르를 또한 심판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증거를 그들에게 보여주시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당장 살아가고 있는 이 상황과 현실 속에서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들려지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누구도 앗수르와 대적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그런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들도 바벨론이라는 나라 갈대아인들을 통해서 심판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모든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도 그랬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를 거쳐오면서 그때만 우리가 성경책을 읽게 되면 야, 다윗과 솔로몬의 나라 이 이스라엘이 영원할 것만 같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영원한 것 하나님 말씀 외에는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떠난 그 나라는 이렇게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에게 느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고통이 영원할 것만 같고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니까 응답이 없으면 영원할 것만 같고 우리 하나님 나를 위해 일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어떻게 일하는지 봐라. 하나님의 정의가 어떻게 실현되는지를 봐라. 곧 국제 정세가 이렇게 바뀔 것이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와 같이 그러한 마음을 우리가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물론 상황이 다르고 정도가 조금씩은 다를 수 있지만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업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혹은 교회의 문제, 혹은 나라와 민족을 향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무런 응답이 없고 이러한 죄악과 안타까운 상황들을 마치 지켜보시기만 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 정말 그때는 우리의 마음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눈에는 당장 보이지 않지만 분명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을 참되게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실행하며 살아가고 있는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크고 놀라운 계획이 분명 우리들 가운데 펼쳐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은 그 선하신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그 놀라운 계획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혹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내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아서 답답하신 분이 계십니까? 주위에 오히려 죄악된 사람들이 승리하고 우리 의인들, 내가 잘, 내가 잘해서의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는 그 사람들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에워싸고 승리하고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속쓰릴 때가 있으십니까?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지금도 살아계시며 우리를 향한 큰 계획과 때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아무쪼록 오늘 하루도 그렇게 나를 위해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내 인생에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며 한 걸음 더 부르짖으며 한 번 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게 되면 때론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 것 같아서, 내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아서 내 마음이 쓰릴 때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내 기도를, 기도를 들으시는 걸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걸까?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한 인간인지라 그런 마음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하박국 선지자에게 주셨던 이 말씀과 같이 분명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며 지금도 일하고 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때가 되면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크고 놀라운 비밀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큰 뜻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붙잡고 우리의 마음을 보듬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우리의 연약한 믿음도 강한 믿음으로 바꾸어 주셔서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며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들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기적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비록 내 기도가 들려지지 않는 것 같아도, 때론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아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그러한 믿음으로 부르짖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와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직장, 우리의 범사 위에, 우리 사랑하는 용인제일교회와 이 나라 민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